예. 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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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피.
이거 뭐예요?
에피야.
에피.
Two. Two. Cat. 마이스카. 마이. Foot. Foot. 예.
Here.
시야.
Cart. Curtain. 커튼가 커튼가.
<laughs>
이거. 이거. 모르겠어? Corn.
콘.
옥수수.
우주도.
이거는 yarn, 실.
봤어? 삼성 이재용 딸?
이거 지퍼.
하버드 브라운대 동시 합격.
이거 완 외양간.
아이.
이거 뭐지? Bird.
Bird. 새.
맞아. Horse.
슈.
Trophy.
큐비. 이거 봐.
Fly.
나다.
날다. Rack.
내가
이게 긁는 거. 옳지.
미어.
Mule 노새.
Dog.
Dog. 이거 Pig.
어. Pig.
돼지.
돼지. 돼지 이거 이거.
아, 알았어. 그다음 rat.
네.
쥐.
애도요.
이거 bone. 뼈다귀, 뼈.
아!
알았어. 이거 큐브.
큐브.
이거 bug.
막.
Bug.
뭐야? 땀.
Jam.
우.
Rose. Face.
케이스. 미.
Me.
나나. Go.
Go. 어딜 가? <laughs> 이거.
Go.
이거 뭐?
수완들. 수완들야. 이거 수완들 간 거야. Go.
이거.
누구이.
물고기.
노트.
Nut.
땅콩.
땅콩. Bat.
매트.
야구방망이.
Dog.
Dig.
디.
모래놀이.
잼.
잼.
Hat.
햇.
모자.
이거 뭐야?
Mop. 대걸레.
지도.
지도야. 이거 뭐라고 읽어?
어, 이, 지도.
Map. 지도.
X.
Egg. 뭐야?
계란.
계란. Kite.
칼, 연.
연. 이거 뭐죠?
어,
Cat.
제,
고양이.
아이.
Ice 뭐야?
얼음.
얼음.
이부트.
Gift 뭐야?
어쩌면.
선물.
어뭐, 어찌, 뭐, 고, 고, 여기 있다.
이거 뭐지? 볼. 공. 응, 이거 뭐야?
너, 입,
Lip. 입술.
아프, 에피, 맨.
애플. 뱀.
다 했다! 다 했다!